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입니다. 에, 오늘도 날마다 기막힌 새벽 나오신 여러분을 어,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에, 오늘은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아멘. 어, 제가 꽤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 돌아가신 아버님이 천구백사 년생이신데요. 어, 굉장히 옷 입는 거를 좋아하시고 잘하셨던 분이에요. 천구백사 년생이면 아주 옛날 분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마 저희 아버님 고향에서 양복 제일 먼저 입으신 분 중에 하나고 또 양복을 제일 잘 입으셨던 분 중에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 어, 영하 이십 도 이북 그 무서운 추위에도 내복을 안 입고 다니셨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이유는 간단해요. 옷 태 안 난다고, 바지 주름 죽는다고. 어, 그, 그 디엔에이가 어, 지금 우리 막내에게 흘러가서 우리 막내는 지금 옷 장사를 하잖아요. 그 이제 빈티지 옷가게를 하는데, 어, 얘는 정말 그, 저, 뭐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데 매일 글을 써요. 옷에 대한. 그리고 사진 찍어서 옷을 설명하고 또 코디하고. 근데 제가 애독자입니다. 우리 아들이 아마 잘 모를 거예요. 내가 얼마나 열심히 읽는지. 근데 재밌어요. 그리고 옷을 이렇게 코디하는 거 보면 가장 입고 싶어요. 어, 저도 가서 그렇게 한번 입고 싶어요. 물론 제 나이하고는 좀 안 어울린다 그러는지 모르지만 여러분 나이 든 사람도 근사하게 코디해서 입는, 옷 잘 입는 사람들 보면은요 참 근사하거든요. 어, 전 아침에 일어날 때, 침대에서 일어날 때마다 생각하는 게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옷 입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은 뭘 입을까? 어, 오늘은 어딜 가는데? 오늘은 무슨 일을 하는데? 오늘은 누구를 만나는데? 무슨 옷을 입고 촬영을 할까? 또 설교를 할까? 또 사람을 만날까? 그 생각을 해요. 근데 그 상황에 따라 사람에 따라서 제가 옷을 달리 입거든요. 아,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생각한 대로 입어보다가 어울릴 때도 있고, 아, 생각하고 다르네. 그럼 또 바꿔 입기도 하고 이제 그럽니다. 아, 오늘도 이제 사실은 그 비전 아카데미 녹화를 했는데 기껏 생각하고 가서 촬영을 했는데 끝나고 나니까 옷이 마음에 안 들었어요. 에이, 오늘은 좀 틀렸다. 오늘은 잘 안 어울린다. 이제 그럴 만큼 제가 생각밖에 좀 옷에 관심이 많습니다.
어, 저희 날마다 기막힌 새벽 이 녹화는 어, 한 번 할 때 이제 대개 두 개씩 찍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눈치채셨을 거예요. 이틀마다 옷이 바뀌잖아요. <laughs> 어, 예, 제가 촬영할 때마다 그 옷을 입는데 어느 때는 아, 오늘은 옷 괜-, 촬영한 거 보면 괜찮네. 아, 어울리게 잘 입었다. 어느 날 좀 마음에 안 드는 때가 많아요. 그런데 옷이 좀 마음에 들었을 때 영락없이 또 댓글이 달려요. 오늘 옷 어울립니다. 아, 근사합니다. 그렇게 하면 기분이 되게 좋아요. 저는 겉사람에도 관심이 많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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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옷 입고 어떻게 무슨 안경을 쓰고 뭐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하는데, 아, 정말 제가 욕심내는 거는 속사람이죠. 당연하죠. 겉사람만 뭐, 멋있으면 뭐래요? 속사람이 틀려먹었으면, 속사람이 추하면, 속사람이 근사하지 않으면 그건 뭐 아무것도 아니죠. 저는 정말 잘 살고 싶어요. 저는 근사하게 살고 싶어요. 제가 그래서 근사하다는 말을 참 잘 써요. 와, 근사하다. 훌륭하다는 것이죠. 훌륭하게 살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자주 쓰는 말이 뷰티풀 엔딩 아닙니까? 저는 죽는 것도 근사하게 죽고 싶어요. 그래서요, 그, 죽는 모습도 자꾸 상상해요. 이런 모습으로 죽으면 좋겠다. 저런 모습으로 죽으면 좋겠다. 그러는데 제 바람은요, 죽는 날까지 침대에 누워서도 날기새 마지막 촬영하고 기도하고 주-, 그렇게 죽으면 좋겠다. 아, 그러면 죽음을 굉장히 근사하게 코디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살다 보면 가난할 수도 있고 부할 수도 있는데 저는 가난도 근사하게 코디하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부해지면 부함도 좀 근사하게 코-, 코디하고 싶다. 아, 저 사람은 가난한데도 근사해. 저 사람은 부한데도 참 훌륭하네. 아, 부함을 훌륭하게, 가난함도 근사하게. 얼마 전에 우리 날기새 할 때 어, 말씀 속에 그거 있었어요. 너희 가난한 자들은 너희 높음을 자랑하고 너희 부한 자들은 너희의 낮음을 자랑하라. 여러분, 가난도 코디하는데 높음을 자랑하고 기죽지 말아라. 그래서, 어, 남 시기하거나 그렇게 옹졸하게 살지 말아라. 가난한데 당당하고, 가난한데 여유롭고, 가난한데 남 시기하지 않고 남 잘 되는 거 배 아파하지 않고 축하하고 박수 쳐줄 줄 알고. 저는 그게 가난한 자는 높음을 자랑하고 가난한 자의 높음이에요. 네. 부한 자의 낮음, 부한데 잘난 척하지 말고 남 깔보지 말고 겸손하고 낮아지고, 그건 근사하게 부를 코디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복을 혼자 나누지 않고 오천 명분을 혼자 깔고 앉아 먹지 않고 오천 명을 먹이는 사람이 되면 그것도 근사한 것이죠.
제가 은퇴하기 전에 제 아내한테, 어, 은퇴하면 우리는 원로 목사 제도 없으니까, 어, 교회에서 월급 안 줄 거야. 당신 한 달에 얼마면 살 수 있겠어? 어, 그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우리 아내가 아무렇지도 않게 백오십만 원이면 충분히 살 수 있어. 어, 제가 연금을 받는데 총에서도 연금을 받고 또 이제 세금 내서 국민연금도 나오기 때문에 둘을 합치니까, 에, 생활에 부족함이 없어요. 아, 그런데 어느 날 생각했어요. 백오십만 원이면 된다니까 뭐 연금이 그보다 많으니까 됐다 싶었는데 연금은 좀 불안한 구석이 있잖아요. 만에 하나 연금이 깨져서 연금이 안 들어오면 어떻게 살지? 내가 어디 가서 백오십만 원을 벌지? 뭐 이런 생각을 한가하게 했었어요. 어느 날 텔레비전 보니까 그 노인 택배 사업을 다큐로 찍은 게 있더라고요. 저희, 어, 나이 든 사람들은 지하철이 무료잖아요. 그걸 이용해 가지고 노인들을 이렇게 고용해서 택배 사업하는 것이 있는데 참 좋은 사업 아이템이라고 생각했어요. 많은 노인들이 그 일을 하시더라고요. 또 가난해서만 아니라, 어, 그 아들, 딸이 다 쟁쟁하고 아들, 딸이 말리는데도 나도 걸어다니면서 내 용돈 벌 거야 하고서 다니는 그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궁금했어요. 저분들 저렇게 해서 평균 한 달에 얼마나 버시나 했더니 팔십만 원을 버시더라고요. 그게 텔레비전에 나오더라고요. 내가 무릎을 탁 쳤잖아요. 야, 우리 아내하고 둘이 다니면 백육십만 원은 벌겠다. 그게 웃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어요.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어요. 그런데 만에 하나, 정말 만에 하나 그렇게 되면 저는 하루도 쉬지 않고 그날 나갈 겁니다. 모자 쓰지 않을 거예요. 감추지 않을 거예요. 사람들이 다 들여다보고, 어, 김 목사 아니세요? 어, 맞는데요. 아니, 목사님이 택배를 하세요? 아, 연금이 깨져가지고요. 아무렇지도 않게 그런다면 이게 이제 상상이에요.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옷을 어떻게 입을까 상상하는 것처럼 만일 가난해지면 나는 어떻게 할 건가를 미리 코디하는 거예요. 재밌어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성공은 성공대로, 부함은 부함대로, 가난은 가난대로. 저는 요즘 암 잘 코디하지 않았습니까? 비교적. 암 세 개나 걸렸는데 그것 때문에 생각지도 못했던 근사한 코디가 나오더라고요. 날기새 나왔죠. 씨엠피 집회 나왔죠. 에스겔 선교회 사업이 나왔죠. 그러니까 여러분, 어, 이렇게 근사하게 사는 일이 꼭 성공해야만 되는 것도 아니고요. 건강해야만 되는 것도 아니고요. 부해야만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것은 낡은 옷도 근사하게 코디하는 수가 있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하면 그런 일들을 잘할 수 있을까 할 때 중요한 것은요, 근사한 옷을 입는 것도 참 중요한데요. 어, 입으면 망치는 것들을 피하는 거예요. 꼭 피해. 이건 절대로 이렇게 입어서는 안 돼 하는 것들을 알아야 돼요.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그런 것들 중에 하나가 오늘 성경에 나와요. 악독, 시기, 기만, 외식, 비방. 근데 여러분, 그게 참 위험한 일이, 그게 내 인생, 내 의식과 무의식 속에 옷장에 있는 옷들이에요. 그리고 가장 많이 꺼내 입는 옷 중에 하나예요. 우리가 알지 못하게. 근데 그 옷 입으면 에이, 폼 안 나거든요. 아, 그거 안 어울리거든요. 창피하거든요. 추하거든요. 인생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우리도 모르게 자꾸 악독, 시기, 다툼, 미, 미움, 기만, 비방, 뭐 이런 것들, 또 우울함, 또 짜증냄, 두려움, 이런 게 자꾸 있게 돼요. 암에 걸리니까 자꾸 우울해지더라고요. 무서워지고. 그런 옷들 입기 싫었어요. 그걸 어떻게 하면 벗어버리고 인생을 근사하게 코디할 수 있을까 할 때 하나님이 오늘 주시는 말씀이 어린아이처럼, 어린아이가 순전한 아이들이, 아기들이 신령한 젖을 사모하듯이 너희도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신령한 젖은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면 그런 악독, 시기, 미움, 다툼 이런 것들이 사라진다는 거예요. 제가 암투병하면서 날개새를 시작한 이유가 바로 그런 이유잖아요. 밤낮 아침에 일어나면 유튜브 켜가지고 암을 검색하고 알면 알수록 더 불안해지고 우울해지고 짜증나고 두려워지고 그게, 그게 그 옷을 입고 사는 게 참 못마땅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암에 걸렸지 가오가 없냐 그 얘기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근사하게 암을 코디하고 싶어서 더 성경 붙들고 은혜를 붙잡고 신령한 젖을 사모해서 그 은혜를 채워서 어, 뒤늦게 들어오는 우울, 짜증, 불안 이런 것들을 다 물리치고 근사하게 인생을 코디하면서 승리하면서 살자. 아, 그랬지 않습니까? 살다 보면 아플 때도 있고요. 실패할 때도 있고요. 괴로울 때도 있고요. 어, 역경에 처할 때도 있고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말씀 속에서 길을 찾으면은요, 가난을 코디할 수 있고요. 역경을 코디할 수 있고요. 모든 것이 그래서 항상 기쁘고 범사에 감사한 여러분 근사한 천국의 삶, 구원의 삶을 코디할 수 있어요. 우리는 날기새하는 사람이잖아요. 아침마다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잖아요. 우리는 사모하잖아요. 아기가 젖을 사모하듯이 신령한 젖을 사모해서 여러분 아침마다 기다리시잖아요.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이런 일을 통해서 우리 속에서 일어나는 악독, 미움, 시기, 기만, 위선, 이런 것들, 추한 것들 다 벗겨내고 겉사람도 근사하게, 속사람은 더 근사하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면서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고 그리스도의 소리가 되고 그런 삶을 근사하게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신령한 젖을 사모하는 사람들입니다. 신령한 젖을 사모하면 우리 속에서 끊임없이 일어나는 악독, 시기, 미움, 기만, 비방, 이런 부끄러운 것들 없이 하여 정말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은 하나님의 향기 냄새가 나는 그리스도의 편지의 삶을 살아가는 근사한 사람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식구들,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삶이 근사해지게 하옵소서, 훌륭해지게 하옵소서, 멋있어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그 향기와 그 아름다운 멋을 세상에 전파하며 사는 우리 날기새 가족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제가 입은 것 이뻐요? <laughs> 어, 이것도 생각해서 입었는데 잘 어울렸으면 좋겠습니다. 인생이 아름다운 건 얼마나 근사한 일이에요. 어, 늙어가면서도 곱게 늙어가고 뷰티풀 엔딩하고 가난하면 가난한 대로, 부하면 부한 대로, 성공하면 성공한 대로, 또 실패하면 실패한 대로 늘 승리하는 삶이 이 신령한 젖 하나님의 말씀이 주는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어떤 형편과 처지에서도 늘 근사한 삶을 연출해내는 우리 날기새 가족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